안녕하세요. 저는 1학년 2반 14번 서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풀이는 센기출의 제24 9번 문제와 10번 문제입니다. 일단 이 9번 문제에서 주어진 게 C1과 C2 원이 있는데 이 각의 크기가 60도고 이 각의 크기는 30도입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이 이 원의 반지름 R1의 제곱과 이 원의 반지름인 R2의 제곱을 구하는 건데, 문제에서 BB 길이를 12라고 주어졌으니까 이 원에서 사인 법칙을 사용하면 R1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원에서도 똑같이 사인 법칙을 사용하면 R2의 길이가 12로 나오고 각각의 길이를 제곱해서 더하면 답은 62입니다. 아, 192입니다. 자, 다음 문제는 제14, 10번인데 문제에서 이 삼각형 ABC가 각 ABC를 2분의 파이, 이거 90도로 가지는 직각삼각형인데 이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3이고 이 DB의 길이가 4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 삼각형 ADC의 외접원의 넓이를 구하라고 나와 있는데, 일단은 이 내접원의 성질에 따라서 이렇게 각 변의 수직하는 선분을 그으면 전부 길이가 3으로 같고, 여기도 정사각형이 되니까 이 변의 길이도 3이 됩니다. 따라서 여기는 1이고, 이 삼각형을 봤을 때 이 직각삼각형과 이 직각삼각형이 1대 3의 닮은 비를 가지고 있는 닮은 삼각형이라서 따라서 이 변의 길이가 5입니다. 이때 또 내접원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고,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고, 마지막으로 이 변의 길이와 여기 이 변의 길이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이쪽 변의 이 큰 ABC 삼각형을 봤을 때 이쪽 변의 길이가 x 플러스 9, 이쪽 변의 길이가 x 플러스 3, 여기가 12. 따라서 x를 구하기 위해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하면 x 플러스 9의 제곱은 x 플러스 3의 완전 제곱 더하기 12의 제곱. 따라서 x는 6입니다. 이렇게 되면 sin C의 값을 알 수 있는데, sin C의 값은 여기 나와 있듯이 15분의 12, 따라서 5분의 4. 그래서 이제 이 삼각형의 넓이를 알기 위해서 남은 것은 이제 sin C의 값을 알았으니까 삼각형에서 sin 법칙을 이용해서 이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해야 되는데, 이 AD의 길이를 아직 모르니까 AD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 삼각형 ABD에서 다시 피타고라스 법칙을 사용하면 AD의 제곱이 160이라고 나오게 되는데, 이때 AD는 변의 길이니까 AD는 4루트 10이 나옵니다. 이제 남은 것은 ADC의 사인 법칙을 사용하는 것인데, 사인 법칙을 사용하면 sin C분의 이 변 AD는 2R, 따라서 sin C와 AD를 가져와서 4분의 5 더하기 4루트 10 R은 즉 2분의 5루트 10. 따라서 넓이를 구해주면 이렇게 답이 나오게 됩니다. 감사합니다.